안녕하십니까, 알리미 황희두입니다. 영상 시작에 앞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미리 부탁드립니다. 다들 보셨겠지만 어제 대구 MBC에서 굉장히 중요한 보도를 했습니다. 최성해 전 동양대 총장이 비례대표 당선권 공천을 제안받았다는 내용이 대구 MBC에서 보도가 된 건데요. 앞서 말씀드렸듯이 최성해 씨가 지난 총선에서 야당으로부터 국회의원 비례대표를 약속받았다는 얘기가 나왔다는 것은 무슨 의미겠습니까? 최성해 씨의 신빙성에 금이 갈 수밖에 없다는 얘기죠. 최성해 씨가 준비 없이 터뜨린 게 아니고 8월 20일부터 준비를 하고 있었다고 합니다. 특히 학교는 어떻게 갈 것인가, 그 갈림길에서 조국 편 잘못 들었다가는 자유한국당이 정권 잡으면 학교 문 닫아야 된다, 이런 얘기를 했다고 하죠. 조국이 뭘 그렇게 잘못했습니까? 그냥 자유한국당에서 조국을 싫어하고 조국이 굉장히 무섭고, 그러니까 저들은 어떻게든 조국을 찍어 눌러야 됐던 상황 아닙니까? 더 나아가서 문재인 정부에도 타격을 엄청나게 주려고 여러가지 상황에서 조국 전 장관을 도저히 그냥 둬선 안 되는 상황이었겠죠. 학교 빚진 거 기부받아갖고 빚 갚고 조국 전 장관과 붙을 때 세게 붙었다고 뭐 이런 얘기도 나오고요. 검찰 소환 앞두고 야당 관계자 만났다는 얘기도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서 자유한국당 최교일 전 의원 얘기가 나오는데, 실제로 최교일 씨는 국회에서 믿을 만한 제보라면서 정경심 교수가 대학 캠프를 운영하며 딸에게 일정 금액을 지급했다는 의혹을 제기한 바 있습니다. 이건 동양대와 검찰 관계자들을 제외하곤 알 수 없는 내용인데 어떻게 최교일 씨가 저런 내용을 알고 있을지, 이와 관련해서 최성해 씨를 만난 바가 없다고 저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실제로 미래통합당에서 공천도 해준다 하고 비례대표도 5번 안으로 준다고, 한마디로 당선 안정권으로 최성해 씨를 보장해준다는 얘기를 했다는 건데, 본인은 저렇게 지금 쫄병짓을 하겠냐 이런 식으로 얘기하고 있지만 정작 비례대표 공천 관련한 대화를 나눴다는 얘기가 이번에 제대로 언론을 통해 박제가 됐습니다. 당시 공병호 위원장에게 MBC는 문자를 보냈지만 답이 없었다고 하는데요. 한마디로 쉽게 요약하면 비례대표 얘기가 오갔고 조국 전 법무부 장관을 일종의 담보 삼아서 저렇게 극한으로 몰아간 게 아니냐, 네티즌들은 지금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된 겁니다. 실제로 19년 9월 기사입니다. 최성해 교육자적 양심 운운하더니 허위학력 수두룩했다. 제가 19년도 당시에도 이 내용을 다뤘던 것 같은데 잊으신 분들이 많이 계실 것 같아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최성해는 교육자적 양심과 친분 문제에서 갈등을 했지만 교육자적 양심을 택했다면서 조국 전 장관과 정경심 교수를 강하게 몰아갔죠. 그러면서 정경심 교수와 몇 차례 통화를 했다고 하는데 정경심 교수와 몇 차례 통화한 것도 아닌 것으로 드러나기도 했습니다. 한마디로 거짓말을 했다는 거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언론은 오로지 최성해의 입만 바라보고 그걸 열심히 보도하는 따옴표 저널리즘을 보여줬고, 검찰은 최성해의 입만 바라보고 조국 전 장관과 그 가족들을 완전히 난도질을 했죠. 정작 최성해 씨는 허위 학력 논란이 일거졌습니다. 박사학위 딴 사실 없다는 거고요. 네이버 인물정보에는 논란이 일기 전까지 그의 학력이 교육학 박사라고 표기를 한 바도 있습니다. 게다가 단국대학교 무역학과 학사라는 게 대놓고 저렇게 박제가 돼 있는데, 이것도 역시나 또 다른 거짓 학력이라는 얘기가 나왔었죠. 그 대학을 졸업하지 않았다는 거고요. 게다가 워싱턴 침례대학교 대학원 석사 항목도 허위 가능성이 제기된 바가 있습니다. 특히 워싱턴 침례신학대학교 학부라는 대목은 당시 공식 대학 인가를 받지 못한 상태였다면 단국대도 졸업을 못했기에 고등학교 졸업이 공식 학력이 된다는 얘기고요. 결론적으로 최성해 씨가 표창장 위조다 이런 식으로 정경심 교수를 완전히 벼랑 끝으로 몰고 가면서 재판 과정에서도 계속해서 거짓말이 드러나고 있는데, 정작 사문서 위조란 사람은 최성해라는 얘기가 나올 수밖에 없는 것이죠. 가짜 학력으로 수십 년간 학자 행세를 해온 최성해, 어떻게 봐야 될까요? 당시 네티즌들의 댓글은 어마어마하게 달렸습니다. 25년간 사회 지도층으로 살아오며 국민청원이 나왔던데 언론보다 국민의 힘으로 가짜를 바로 잡아야 된다. 이 댓글이 무려 3만 7천 개가 넘는 추천이 달렸고요. 고졸이라는 게 사실이냐? 이게 사실이라면 20년 넘게 사기를 친 사람 아니냐? 이런 댓글들이 10,000개가 훌쩍 넘는 추천을 받고 있습니다. 그만큼 당시의 분노가 어마어마했는데 지금 시간이 많이 흐르고 잊으신 분들이 계실 것 같아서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그런데 더 중요한 건 왜 언론에선 이런 심각한 내용을 제대로 다루지 않냐는 겁니다. 오늘 오전에 뉴스공장에 신병철 대구 MBC 기자가 나와서 전화통화를 통해 이렇게 해당 내용을 전했는데요. 다른 언론에서 얼마나 봤는지 보니까 뉴스공장을 제외하고 머니투데이, 머니에스 여길 제외하고는 최신순으로 최성해 씨를 검색해봐도 언론에서 받아쓰질 않습니다. 조국 전 법무부 장관 그렇게 압수수색하고 파렴치한으로 몰아가고 저렇게 기자들 새벽 3시 보도를 비롯해서 어떻게든 이때다 싶어가지고 산산조각을 내놓고 왜 지금 이런 최성해 씨에 대해서 여러가지 거짓말과 의혹들이 나오고 있고 정경심 교수 재판을 통해서 검찰의 고의 은폐 누락 의혹들이 다 나오고 있는데 왜 이런 건 제대로 보도를 안 하냐는 겁니다. 검찰의 증거 조작에 대해서도 왜 침묵을 하는 것이고 최성해 씨에 대해서도 왜 침묵을 하냐는 거죠. 해도 해도 너무한 거 아닙니까? 그냥 그들의 입장에서는 어떻게든 조국 전 법무부 장관과 그 가족들은 범죄자라는 결론을 찍어놓고 낙인을 찍어놓고 그 과정에서 무슨 일이 있었더라도 상관없이 결과만 끼워 맞춰라. 지금 이게 과거 검찰의 간첩 조작이든 유우성 씨 조작 사건이든 이거랑 뭐가 다르냐는 겁니다. 유튜브마저 없었더라면 시민들이 이러한 내용들을 제대로 알 수 있었을까요? 게다가 지금 검사 불기소 세트가 논란이 다시 일어나고 있는데요. 어제 MBC 단독으로 술접대 검사 2명만 면직 결론, 1명이 빠졌다, 이런 내용이 전해졌습니다. 내용을 요약해보면 법무부가 직접 감찰 벌여왔는데 검사 2명에 대해서만 중징계인 면직을 결정하고 1명은 징계 대상에서 제외시켰다는 겁니다. 황당한 계산법 다들 아시죠? 수사 결과 발표 이후에 법무부 감찰관실이 술접대 의혹을 다시 검토하고 나섰다는 건데, 넉 달간의 검토 끝에 감찰관실은 재판으로 넘어간 나이엽 검사와 A검사 2명에 대해선 면직 수준의 중징계를 내려야 한다는 결론을 내렸다고 합니다. 중요한 건 검사 3명 중 나머지 1명 B검사에 대해선 아무런 징계를 내리지 않는다는 건데 확실한 증거가 없다고 판단했다고 하네요. B검사는 건강상 문제로 술을 아예 입에 대지도 않고 술자리 당일 자녀들이 아파서 정시 퇴근해서 아이를 돌본 것으로 판단했다고 합니다. 결국에는 96만원 계산법도 흔들릴 수밖에 없는 것이고, 법무부에서는 결론적으로 술자리 참석자가 누구누구라는 검찰의 수사 결과를 믿을 수 없다는 거고, 그러면 당연히 어떻게 되겠습니까? 술값을 참석자 수만큼 나눈 값, 이거에 대해서도 또 다른 파장이 예상될 수밖에 없는 것이죠. 검찰 입장은 난처해질 수밖에 없는 겁니다. 법무부 결론대로 2명만 징계를 청구하게 될 경우 3명이 술접대 받았다는 본인들의 수사 결과를 스스로 뒤집는 셈이 되는 거고요. 앞서 말씀드렸듯이 술자리 참석한 검사가 3명이 아닌 2명이라면 한 사람당 접대 금액도 당연히 늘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럼 어떻게 되겠습니까? 저들을 100만원 아래라고 빼줄 수가 없는 것이 되겠죠. 다만 김봉현 씨라든지 자리를 주선한 이주영 변호사라든지 이들은 3명이 있었다고 해명을 해왔기에 B검사가 아닌 다른 참석자가 있었는지 추가로 법무부에서 확인 중이라고 합니다. 추가적으로 이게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 소식 꾸준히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죽하면 검사 불기소 세트라는 이런 역대급 드립이 나왔겠습니까? 검찰개혁, 언론개혁 아직 갈 길이 멉니다. 민주당 반드시 분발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다른 걸 다 떠나서 이제는 반전이 시작될 거라고 믿습니다. 그렇게 만들어야죠. 조국 전 법무부 장관과 그 가족들이 누명을 벗고 명예회복을 하는 그날까지 저 또한 열심히 목소리를 낼 예정이고요. 반드시 그런 날은 올 거라고 믿습니다. 우리들이 관심을 끊지만 않으면 말이죠. 이번 내용도 유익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멤버십 가입 정말 큰 힘이 된다는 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번 내용도 주위에 널리 공유 부탁드립니다.